자, 지난번 시간에 정임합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아, 합의 원리를 쭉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그 정화에 대한 실간사주를 가지고 실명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남자 사십 세 정사, 자, 남자 사주입니다. 계묘, 자, 그 다음에 무신, 무신, 정미, 병, 어, 남자 사주니까 사, 갑진, 그 다음에 계묘, 그 다음에 임민. 자, 이렇게 크게 대운을 봤을 때, 아, 십육 대운입니다. 십육 대운부터 이십육, 삼십육, 사십육, 오십육, 칠십육, 팔십육. 자, 지금 사십육이니까 을사대운에 와 있죠. 자, 우리 이제 물상론에서는 그 지금 정화일주 사주인데, 아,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지금 연애 정사, 경술, 정사, 계묘인데, 소위 정정이나 두 개, 나 같은 게 두 개 있다. 이 경우를 보고 우리는 보통 설명할 때 국적이 두 개, 전공이 두 개, 두 번 결혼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흔히 물상으로 하죠. 근데 검증해 보면 여러 가지 특성이 있는데, 이 사주 누가 보더라도 어, 고전으로 봤을 때는 별 볼 일 없는 사주가 될 수 있지만, 물상론으로 풀 때는 이 사주는 준재벌 사주에 가까운 사주가 됩니다. 자, 그거는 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죠. 우리 이 물상론에서는 팔자는 바뀔 수 있다고 주장한 것이 예, 어떤 현상이냐. 저는 음, 이분의 사주를 풀면서 현실적으로 가장 실감나게 풀어본 사주입니다. 그 얘기는 이분이 국내에 있을 때와 해외에 있을 때의 차이점. 저는 어, 첫째, 팔자가 바뀐다는 사실은 일생일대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팔자가 바뀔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환경이 어디 환경에서 살았느냐에 따라서 팔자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물상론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국내에서 살았다. 국내에서 살았다.
자, 여기에 지금 없는 글씨가 뭐냐? 뭐예요? 지금 다, 다 있죠. 음? 자, 화, 토, 금, 수 다 있단 말이에요. 목화, 토, 금, 수가. 그러면 국내에서 살았을 때는 뭘 할 것이며 외국에 나왔을 때 어떤 걸 할 것이냐 하는 것도 물상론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항시 얘기하지만 이 물상론의 사주는 재와 관의 관법에서 직업을 찾는 방법이 뭔가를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이 물상론이다. 지금 고전에서 직업을 정확하게 맞추면 못 맞추죠. 우리 물상론 직업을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 이게 제가 소위 남촌물상에서 개발한, 김대희가 개발한 재관법을 저는 비법이지만 공개적으로 다 해줬다 이 말이에요. 자, 쉽게 얘기해서 그럼 정사일주가 재로 가서 보면 여기는 경금이죠. 자, 경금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 우리 정화가 경금을 녹일 수 없다라고 우리 교과에서 배웠고 강의를 했는데, 정화가 경금을 녹일 수 없으면 어떻게 하면 저 재물을 취할 수 있는가가 개운법이죠. 그러면 이 을목이 이, 이 정화가 아, 경금의 재를 돈을 벌 때 이 경금에 뭘 할 것이냐예요. 뭘 할 것이냐. 자, 그러면 여기에 재는 뭐예요? 자, 아까 경금 목이죠. 근데 목은 계묘밖에 없어요. 여기 사주 구조 전체를 봐도 이 계묘 이거 하나뿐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아, 너가 할 수 있는 일은 목에 관련된 일을 하게 되면 이 재를 취할 수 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정화일주가 하극금 아닙니까? 그러면 쉽게 해서 이 재를 먹으려면 자기 정화가 이걸 녹일 수 없다면 어떤 행위를 하게 되면 이 경금의 소위 재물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느냐. 이것이 개운법이고, 이 사람이 우리가 현재 지금 모든 사람들이 상담할 때 우리가 뭘 하면 잘 되겠어요 하는 방법을 쉽게 설명한다 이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뭘 보더라도 중요한 것은 어느 사람들이 내 자식, 내 형제, 내 에, 친척이 어떤 행위를 하면 먹고 사는 길이 굉장히 잘 되고 좋겠느냐라고 설명한다 그 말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는 뭐예요? 자, 여기에 이 경금을 뭘로 바꿔야 되겠죠. 경, 정화가 녹일 수 있는 것은 신금이에요. 신금. 자, 신금이라고 생각해 보자. 그러면 녹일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 경금을 어떻게 해서 신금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우리 물상론의 천간합의 원리에서 다 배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천간합의 얘기를 저는 제가 개발한 천간합의 원리가 얼마나 좋은가를 알 수가 있다.
자, 쉽게 얘기해서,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 여기에 천간에서 여기에 을경합을 할 수 있으면 경금이 신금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재를 마음대로 취할 수 있죠. 어허, 그러네. 그러면 여기에 정화에서, 정화에서 정림 합목을 하면 을목이죠. 그죠? 우리 물상도 그렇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정림 합목을 하게 되면 을목이 된다라고 천간합의 원리에서 이미 설명을 자세하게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물상론을 푸신 부분에서는 천간합의 원리를 계속 제가 처음부터 쭉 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을경합 배울 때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화가 해수, 임수를 끌고 올 수 있다는 것은 임수의 뿌리는 바로 뭐냐 그러면 해수죠. 우리 해수라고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주는, 사주는 이 정림, 해수는 쉽게 얘기해서 해하고 인연도 있는 거예요. 물을 건너갈 수 있는 게 있어. 너가 출세를 하기 위해서는 이 해외 인신사회를 가서, 자, 이렇게 보시면 사, 해, 인미 될 수가 있죠. 인묘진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주 우리 물상론에서 이게 인신사의 개념으로 본다면 너가 이 경금의 재를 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은 해를 가게 되면, 정림합목이 되면 이 을목이 됐을 때 을경합을 했을 때 우리 이미 신금이 되라고 했는데 신금은 뭘까? 병화를 끌고 오기 때문에 이거 국가예요, 국가. 천간에 해라는 것이 병화가 없는데 해를 가게 되면 새로운 태양이 뜰 수 있다라고 너는 가라고 예측해 준 거라. 이걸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 물상론에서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어떤 것을 해서 네가 돈을 벌 수 있고 해외에 가면 해외 가서 무슨 일 할 건데 그 말이에요. 자, 해외 가서 네가 하는 일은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이미 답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목표죠. 목표는 정해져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외국을 가게 되면 이게 이게 을경합을 되면 신금이 됐다 이게요. 신금의 뿌리, 내 뿌리 재물이 어디가 있는가 보면 여기에 유금이 사유축의 유금이 됐고 경금을 움직이면 신수까지 됐죠. 그러면 금국이 돼. 우리 남촌물상론에서는 지지로 오는 이 재물은 양간이나 은간이 다 내 거다.
그러니까 해외를 가서 하게 되면, 자, 유금을 써서 신금에 뿌린 유금을 써서 네가 먹고 살면 된다는 답이 나올 수 있다 이게요. 그럼 우리가 뭐예요? 입이다, 의학이다, 여러 가지인데 입만, 입만 자주 벌리게 되면, 입으로서 하는 일을 하게 되면 쉽게 해서 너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사주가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핵심적인 우리 물상론의 답입니다. 이게 어렵게 고전처럼 월령에 투출돼서 무엇이 어쩌고 지장간이 포태법이 어쩌고 아무 쓰지 않아도 가장 현실적으로 자연의 이치를 가지고도 얼마든지 쉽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거예요. 정확성 있게 네가 뭐 할 거야? 입으로 해. 입으로 하는 거예요. 방송. 자, 하를 해, 제가 정화하는 일이 뭐예요? 방송, 언론, 종교, 교육 다 이 세계란 말이에요. 이미 우리는 기초에서 배우다시피 화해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사회축이 유금이 소위 자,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방송 계통도 있을 거고 방송에서 하는 쇼호스트를 해서 쇼호스트가 말해서 먹고 사는 직업이 있을 거다. 그럼 네가 돈을 잘 벌 때는 주로 을목. 자, 우리는 뭐예요? 을목이란 건 보통 제복을 얘기했어요. 을경합할 때 제복을 입은 경찰관 이렇게 을목할 때 을목은 제복을 얘기했다 그 말이에요. 의류에 관련 그 일을 하게 되면 이게 신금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일 하느냐에 따라서 돈을 벌 수 있고 많은 돈을 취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외국에 가야 성공할 수 있는 사주다. 국내에서 뭐 했느냐, 이 사람은 피디한 사람이에요. 제가 피디가 안 돼서 국내에서 한 일이 그 수준에서 멈춰서 새로운 길을 택해보시오 선택했던 게 십 년 전에 제가 외국을 보내서 성공해봐라. 자, 그래서 이분은 현재, 현재 중국에서 유명한 쇼호스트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자, 공주 중국, 소위 대중국에서 쇼호스트로서 성공하고 있는 사주예요. 그럼 자, 외국에 가서 신금에 뿌린 유금이, 자, 자, 입이 두 개죠. 요것도 사이축 유금, 여기도 사이축 유금 두 개 얘기할 수 있잖아요. 한 번, 우리는 물상으로 표현할 때 한 번 입을 놀리면 두 개의 입을 놀리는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표현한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여기 큰 재물을 먹을 수 있고, 자, 큰 이 경금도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아까 의류나 이러한 제품 해외 가서 이 일을 하게 되면 이게 신금으로 바뀌어서 이 경금까지 뒤에 밑에 지지의 재물을 전체를 다 흡수할 수가 있고 그 말 아닙니까? 그러면 입만 벌리면 돈이지. 이게 바로 뭐냐? 이런 사주를 가지고 쇼호스트 사주라고 한다. 이 사람이 그냥 피디로 존재했으면 그냥 말짱 피디예요.
근데 외국에 가서 현재 대중국에 가서 쇼호스트를 하는 유명한 쇼호스트가 되기 때문에 수많은 돈을 벌 수 있고 많은 돈을 지금도 잘 벌고 있다. 몇백 원 쉽게 번다. 자, 이런 사주를 풀 때 우리 물상론에서는 이 정화가, 정사일주가 어떻게 합을 해서 정림합을 했을 때 이러한 일을 재물을 취할 수 있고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관계적 여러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을사대운이에요. 을사대운. 가장 좋은 대운이죠. 가장 좋은 대운이다. 자, 우리가 이제 대운을 저 설명을 드릴 건데, 대운을 드릴 건데. 자, 대운을 설명드린단 말이에요. 을사대운이 와 있어요. 그럼 이런 상담할 때 다른 사람 뭘 할 겁니까? 자, 을사는 을경합을 하죠. 자동적으로. 을경합을 되면 말할 것 없이 그냥 신금이 됐어요. 근데 하하 봐라. 사가 세 개가 됐네. 입이 세 개예요. 한 번 벌 입을 놀리면 세 사람이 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대운이 얼마나 좋은 대운이에요. 이 대운에 이 사람은 준재벌이 될 수 있고 재벌을 능가할 수 있는 사주가 된다. 이거는 천억대 사주 될 수 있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주예요. 국내에서는 아무리 잘해도 그러한 역량이 될 수가 없다고 본다. 그래서 우리는 물상론에서 해외를 가란 예를 보통 물상을 많이 하니까 일반, 일반 사람들이 뭐 물상한 사람 다 해외만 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원인과 가야 된다는 법칙을 설명을 드린 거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 이분이 성공하는 방법은 이 십 년 안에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 이 사십육 대 와서 오십오 세 사이에 십 년 동안에 준재벌이 될 수 있는 사주가 여기서 탄생한 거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물상의 핵심적이에요. 국내에서 아무리, 자, 여기 고조를 한번 봐보세요. 고조를 풀어서 이 사람이 준재벌 사주인가? 아닙니다. 해외에서 나가서 벌어야 돈이 이 사람 준재벌이 되는 것이지 국내에서 피디로서 활동할 수 있는 돈은 절대 재벌이 될 수 없다는 사실. 이래서 우리 물상론에서는 해외를 가라, 어느 때 해외 가서 돈을 뭘 하면 좋다는 것을 개운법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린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 물상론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이런 걸 잘 입수를 하게 되면 아마 아, 국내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고전 공부하고 물상론 하시는 분이 적지만 물상론은 제가 분명히 개발한 천간합의 원리를 적용을 해야만이 물상론의 천간합의 원리 이걸 해야만이 격국지장간 포태포 신살론 소위 원령 조유 안 써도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물상론 하신 분들이 뭐냐면 안 되니까 뭐 술월에 예를 들어서 무엇이었더니 이렇게 얘기한다. 우리는 그거 필요 없다 이거예요.
천간합의 원리만 개발하게 되면 충분하게 이 사주 하나 가지고도 재벌이냐 준재벌이냐 네가 뭐를 해서 먹고 살 것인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너는 이 시기, 사람마다 그때가 시기였잖아요. 운칠기삼이라 운이 좋아야 한다. 대운이 이 사람은 이 병오 대운은 잘 안 좋죠. 병오 대운은 왜 안 좋느냐? 자기가 우리 물상론에는 달이고 저, 정화는 등불이에요. 근데 태양이 밝아지면 등불은 보이지 않아. 달, 달도 안 보여. 그 능력 발휘가 안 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해외를 보낸 건데, 보낸 건데 여기에 지금 을사대운이야말로 자기 일생일대 사람마다 자기가 평생 동안에 운이 온다고 그러죠. 일생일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여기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십 년 동안 이 사람은 준 재벌 사주죠. 다 돈이라는 것은 십 년 동안 계속 번 거 아니죠. 이, 삼 년 벌어서 이걸 재테크했을 때 튀고 튀겨서 재물이 되고 많은 재물이 된 것이지 하루아침이 된 게 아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십 년 안에 벌면 준 재벌이 될 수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하냐? 재테크. 자, 여기에 지금 목운으로 가고 있어요. 자, 목운이 간다는 얘기는 자기가 부동산으로서 건축물이나 부동산으로서 축적을 해라는 얘기입니다. 그거의 축적이 되면 빌딩 사장도 할 수 있고 많은 건축물을 가질 수 있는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칠십, 거의 오십육, 육십육, 육십육이지. 육십육 세 안에 이 모든 것을 다 이십 년 동안에 자기 현실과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사주가 된다. 이것이 핵심적인 우리 물상론의 전형적인, 누가 이 사주가 준 재벌이 되고 누가 천억대 이상 재물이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냐. 지금 사십 대 재물도 벌써 천억대 가까운 재산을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이런, 이렇게 된 원인도 이 사람이 타고난 국내에선 되지 않지만 해외에 가서 본인이 활동했을 때 이러한 일을 했을 때 돈이 번다는 것은 이것이 바로 우리 물상론의 개운법에 해당이 된다. 우리는 이런 것을 아시고 우리 물상론을 배우신다면 현실에서 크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지금 종로 창업반에서 현업하신 분들이 모은 이유가 뭐냐? 제가 지금 이 창업반 하지만 현업하신 분들이 제 강의가 맞지 않으면 오지 않습니다. 지금 그 사람들이, 현업한 사람들이 자기가 배워서 써가면서 잘 되기 때문에 너나 나나 사람이 모이고 그 사람들이 아유 교수님 잘 맞습니다. 너무 현실적 너무 고마워요. 저는 강의가 끝날 때마다 그 소리를 많이 듣고 합니다. 그게 제 보람이고 제가 느꼈던 것이 아주 행복감을 젖어 있어요. 앞으로 여러분들도 저희 물상론을 배우실 때 차근차근 이해하시는 짧은 기간에 제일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게 물상론입니다. 고전 십 년 해도 못하시면 많거든요. 물상론 이, 삼 년만 하면 현업에서 능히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오늘 제가 이 정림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우리 그, 어, 어, 물상론에서 어, 합의, 천간 합의 원리를 정화에 대한 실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또 그, 어, 무기 합에 대해서 합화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다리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